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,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 I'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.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. I strive just
안녕하세요. 부동산 마블입니다. 오늘은 강원도 춘천시 여기 동면에 있는 토지에 나왔습니다. 여기 오늘, 오늘 보실 토지는 전원주택지로 딱 적합한 토지라고 보겠고요. 대략 면적은 전체가 한 이백 평이거든요. 근데 백 평씩 나눠서 하나씩 매매하셔도 됩니다. 내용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은 두 필지 아래 위로 드론 영상에서 보셨죠? 위 아래 나눠져 있고요. 하나의 토지가 삼백사십사 제곱미터, 도로지분까지 합해서 삼백칠십 제곱미터고요. 또 다른 토지가 삼백칠십이 제곱미터, 약 백십이 평 됩니다. 본토지만 따지면 약 백사 평 정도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지목은 전이고 자연녹지지역. 특징적인 게 건축 허가를 다 득해놓은 땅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농지 전용 부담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이미 다 납부해서 건축 허가까지 받아 놓으신 상태라 그대로 그냥 명의 변경하셔서 건축 바로 하셔도 됩니다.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바로 드론 영상에서 보셨죠? 춘천여자고등학교가 약 오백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. 그리고 한림대학교 성심병원은 삼 점 칠 킬로미터 십이 분 거리에 있고요. 만천초등학교는 일 점 이 킬로미터, 그리고 춘천에서 꽤 유명한 예, 엠에스마트가 일 점 칠 킬로미터에 있습니다. 토지의 바로 위에는 네이버 데이터 센터가 있고요. 그 아래쪽으로 해서 굉장히 전원주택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걸 여기 춘천분들이라면 알고 계실 겁니다. 입지적으로는 굉장히 좀 선호하는 쪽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 토지 보겠습니다. 이제 위에서 아래로 돼 있고 여기 아래쪽이거든요. 그래서 보강토가 저렇게 쌓여져 있는 거는 저렇게 일직선으로 쭉 나와야 되는데 여기 이제 주차 공간이라고 해서 이렇게 보강토를 이렇게 싸셨습니다. 만약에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면 예, 다시 좀 그런 작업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여기가 아래 필지고요. 자, 이제 경사면이 있죠. 저 위쪽이 이제 두 번째 땅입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첫 번째 땅, 저게 두 번째 땅입니다. 자, 여기 두 번째 토지를 보면 똑같이 아래쪽하고 똑같이 살짝 돌려서 이제 보강토를 쌓려고 하다가 말았습니다. 예. 이것도 이제 보강토 작업은 다시 좀 보강을 좀 하셔야 될 부분이 있고요. 자, 첫 번째 토지에 올라왔는데 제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쪽, 예, 저 도로가 이제 북쪽이고 바라보고 있는 쪽이 서쪽, 그리고 지금 이쪽이 남쪽입니다. 그래서 집을 배치하면 도로 쪽이 이제 집의 뒷면이 되고 요 남쪽으로 창을 내고 이렇게 하시면 네, 볕도 잘 들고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을 것 같아요. 자, 위에 필지, 두 번째 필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옆에 붙어있는 땅도 보강토로 저렇게 딱 이제 해놨죠. 깔끔하게. 예. 여기가 두 번째 토지입니다. 제가 지금 가고 있는 방향이 정남향입니다. 자, 서쪽이고요. 남쪽에 보면 뭐 동산 없고 나무도 크지 않고 해서 볕이 굉장히 잘 들 수밖에 없고요. 자, 앞에 이제 밭인데, 예, 요렇습니다. 토지가 굉장히 따뜻한 느낌을 주는 토지입니다. 다만 이제 좀 방치된 지 조금 돼서 좀 이제 예, 좀 지저분한 부분이 있지만 예, 그런 부분은 이제 다 또 작업을 하면 깨끗해집니다. 해당 토지는 면적당 이백만 원이고요. 한 필지당 대략 이억 이천사백만 원 되겠습니다. 한꺼번에 하셔도 되고 따로따로 하셔도 됩니다. 자, 오늘은 강원도 춘천시 동면 만천리에 있는 전원주택지 두 필지 살펴봤고요. 저는 또 다른 토지, 주택, 예, 부동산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그 언제든지 매물 그 접수하고 있으니까요. 예, 여러분들 갖고 계신 토지, 아주 큰 땅도 아주 괜찮습니다. 원룸 건물, 주택 뭐 다양하게 매물 접수하고 있습니다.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